안녕하세요. 진동산채농장입니다. 오늘은 작년 이십사 년도 진동산채농장의 소득 결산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매출이 발생하는 작물은 어떤 것이 있고 또 그 매출은 얼마고 또 지출은 얼마인지 좀 솔직하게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어, 또 그로 인한 순수익이 얼마인지도 가감없이 공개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동산채농장 이천이십사 년 농업결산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월급을 받으시는 직장인분들은 연초에 연말정산을, 그리고 개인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일월, 칠월에 부가세 신고, 그리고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텐데요. 아, 저와 같은 농업인들은, 어, 보통 이월에 사업장 현황 신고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어, 직접 생산하여 판매하는 일 차 농산물은 매출 십억 이하 전액 비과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대다수의 저 같은 농업인들은 세금을 낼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물론 뭐 전국적으로 따지면, 어, 매출로 십억 이상을 찍어서 소득세를 내시는 분들도 소수 있기는 합니다. 네, 뭐 제 경우는 아니니까. 네. 더욱이 농산물은 부가세도 없기에 부가세 신고 대상도 아니고요. 십억 매출 이하가 비과세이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의무, 신고 의무 또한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 저 또한 종합소득세와 시-, 부가세 신고를 해본 적이 없고요. 자세히 알지도 못합니다. 다만 사업장 현황 신고는 매년 해오고 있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어, 지난해 총 매출 금액과 사업 관련 매입 그리고 지출 금액을 간단히 신고하는 것을 사업장 현황 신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물론 제 마음대로 작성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전자계산서나 현금영수증, 카드 등으로 국세청에 등록된, 어, 근거를 가지고 작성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저 같은 농업인은 무실적 신고라고 해서, 어, 그것을 눌러서 그냥 넘어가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럴 경우 국세청에 저의 작년 수입이 제로로 등록이 됩니다. 어, 요즘 같은 경우에 농업 관련 뭐 지원사업이나 아니면 융자사업 같은, 어, 그런 사업 선정 시 농업인으로서 적법한 근거에 매출이 있는지 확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농업 관련 사업자분들이 있으시고 나중에 지원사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 사업장 현황 신고를, 어, 꼭, 어, 매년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십억 이상 매출이 넘지 않는 이상, 어, 농업으로의 매출이 넘지 않는 이상 소득세를 낼 일도 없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시고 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매번 그 매출 자료가 정확하게 정리가 되지 않아서 국세청에 자동으로 뜨, 그 뜨는 매출 금액만 불러와서 대충 신고를 하곤 했는데요.
아, 작년에는 매입과 지출 내역을 거의 빠짐없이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사업장 현황 신고는 제대로 한번, 어, 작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 그 돈에 관련된 부분을 가능한 한 컴퓨터 엑셀에 정리해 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농업에 관련된 돈만, 어, 해당되는 것이고요. 사업장 현황 신고와는 별도로 제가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농업소득에 대한 결산을 해오고 있었는데, 뭐 중간중간 빼먹은 기록도 있고 올해를 제외한 나머지 연도들의 결산은, 어, 조금 정확하다고 볼 수 없지만, 어, 작년 이십사 년은 졸면서도 틈틈이 끈기 있게 기록해서 처음으로 모든 작물 빠짐없이 결산표를 만들 수 있었고, 그 작물별 결산표를 모아서 며칠 전에 연간 결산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뭐 매출, 매입, 유류비, 택배비, 인건비, 수수, 판매 수수료 등을 틈나는 대로 모아서라도 엑셀에 기록하였기 때문에, 어, 나중에라도, 어, 늦게라도 결산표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뭐 농사 대부분이 몸으로 하는 일이라 백 퍼센트 다 기록하였다고는, 어, 말씀 못 드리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적어도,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빠짐없이 기록한 것 같아서, 어, 제 스스로도 조금 뿌듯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지출 금액의 정확도가 높다 보니까 네, 뭐 매출에서 뗄 거 다 떼고 남은 제 순소득이 비교, 비교적 정확하게 나와서, 어, 이렇게 유튜브로나마, 어, 조금 소개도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산채 재배 문의로, 어, 전화 문의 주셨던 분들 중에, 어, 제 매출이나 소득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더러 계셨습니다. 제가 자세히는 말씀 그때는 못 드렸는데, 예, 지금 이번 기회에, 어, 좀 큰 소득이 아니라서 좀 부끄럽긴 하지만, 어, 결산표를 끝에 보면서 시원하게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농장에서 출고되는 농산물의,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이 택배 직거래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그 택배에 송장을 붙여서 나가야 됩니다. 그거를 일일이 손으로 써서, 어, 택배물에 송장을 붙이기란 사실 너무 많은 시간이 들기 때문에 저희는 예전부터 우체국과 계약해서 출력해서 전자송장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일이 쓰지 않고, 어, 모든 택배 송장 출력하기 전에, 어, 컴퓨터 엑셀에, 어, 주문 내역을 기록해서 한 번에 뽑고 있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쇼핑몰에서 그 모든 주문 내역을, 어, 엑셀화 시켜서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내역을 확인하고, 예, 수량에 맞춰서 택배를 송-, 송장을 출력하는 그런 방법으로 시간을 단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셀 주문 내역은, 어, 자동으로 기록되고 그 기록은 입금 확인 용도 그리고 매출 확인 용도 등으로 예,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개인정보를 전부 숨기고 저희가 이제 지금 숨긴 상태고요. 어, 봄에 예, 산마늘이나 뭐 취나물 이런 산채류들이 나간 택배 내역이고요. 그리고 초록색 표시는 이제 네이버 주문을 예, 다 끌어와서 이렇게 엑셀화 시킨 모습입니다. 어, 이렇게 작물을 생산하고 판매가 끝나서 그 해당 작물 판매 시즌이 끝나면 이렇게 따로 세부적으로 정산을 해서 어, 요약을 해 놔야만 어, 연말에 또 이런 다른 작물들과 같이 모아서 어, 종합 결산을 어, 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셨던 산마늘에 대한 어, 간단하게 보시면은 산마늘 총 매출은 오천오백만 원, 예, 판매한 총 중량은 삼천백삼 톤 정도 되고요. 예, 지출 금액은 천만 원, 순수익은 사천오백사십육만 원 정도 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출 금액 정리는 택배를 보내는 과정에는 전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영수증이나 계산서 등을 따로 서랍에 모아 놓았다가 좀 덜 피곤한 날 밤이나 아니면 틈나는 대로 어, 엑셀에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일반 소모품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어, 이것은 그 트럭에 들어가는 주유비, 그리고 어, 인건비, 그리고 매입한 내역들 이렇게 기록을 해 놓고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뭐 지출되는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어, 작물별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분류를 해 놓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살충제나 뭐 관수자재, 뭐 시설자재, 영양제, 제초제, 어, 뭐 토양개량제, 뭐 포장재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게 예, 세부적으로 좀 나누어서 어, 거기에 들어간 비용이 얼마인지를 살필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출 마지막으로 어, 매년 발생하는 지출이 아닌 그 해에만 특별히 지출되는 건들은 어, 별도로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은 그 일부 자금 지원 사업을 받아서 작년에 미니 굴삭기를 구입한 내역이고요. 보조금과 제가 들어간 총 자부담 해가지고 여기 맨 밑에 노란색은 제가 최종 지불한 자부담 금액이고요. 그리고 또 제가 삼 년 주기로 산채 포장 박스를 구입해서 삼 년을 쓰고 다시 또 구입을 하고 삼 년을 쓰고 이렇게 삼 년 주기로 예, 포장 박스를 구입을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지원 사업으로 예, 자부담 백오십이만 칠천사백오십 원이 예, 발생하였습니다. 요런 해마다 지출되는 내용이 아니고, 어, 가끔씩이나 아니면 특별히 지출되는 항목들은 따로 이렇게 예, 기록을 해 두었습니다. 네, 이렇게 각 작물별 매출, 지출, 뭐 인건비, 특별지출, 택배비, 주유비 등을 틈나는 대로 기록하고 정리하다 보면은 어느덧 조금 한가해지는 겨울이 오게 됩니다. 겨울에 이 작물별, 어, 결산이라든지 소모품 기록들을 다 취합해서 한 해 진동산채 농장의 농업 연간 결산표를, 어, 작성하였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제가 며칠 전 완성한 이십사 년도 농업 최종 결산표입니다. 이 결산표를 토대로, 어, 이월 십일에 사업장 현황 신고도 완료하였고요. 이 이십사 년 농업 결산표를 그럼 같이 차근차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세로열로, 어, 이 제가 매출이 발생하는 작물입니다. 어, 봄에, 어, 산채류들, 그리고 여름에 산마늘 생씨앗들, 그리고 연중 판매하는, 음, 소량 씨앗들, 그리고 구월, 시월에 예, 생산하고 판매하는, 어, 생오미자, 그리고 가공품 포함이고요. 어, 봄과 가을에 주로 판매하지만 최근에는 봄에 땅이 녹질 않아서 가을에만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산마늘 종근, 그리고 이 작물에 포함, 다 포함되기도 하고 아니면 다 포함되지도 않는 지출을 따로 기록해야 되기 때문에 공동품, 공동품목이라고 하고, 예, 여기에 모두 해당되거나 아니면 모두 해당되지 않는, 예, 그런 지출 내역들을, 예, 따로 별도로 그 칸을 만, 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진동산채 농장에서 판매한 산채류들의 매출과 지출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봄에 나간 산채류의 총 매출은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되고요. 어, 매입한 금액이 삼십오만 원 정도 되고, 일반 소모품 백사십만 원, 뭐 판매 수수료, 요것들은 이제 네이버나 아니면 우체국 쇼핑 같은 데서 판매할 때 네, 나가는 판매 수수료입니다. 백이십만 원 정도, 그리고 택배비가 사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인건비가 이백칠십만 원 정도 돼서, 어, 산마늘 농사를 지면서 들어간 일반 지출들은 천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에서, 어, 총 나간 금액을 빼니까 사천오백만 원 정도 순수익이 발생하였고요. 요 산채류들에게서 발생한 순수익이고요. 네, 나머지 보시는 방법은 똑같고요. 어, 공동품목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어느 하나에도 해당되지 않거나 아니면 여기에 다 해당되는, 어, 일반적인 농업을 하는데 들어가는 소모품들이나, 어, 이런 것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공동품목을 이렇게 설정해 놨고요. 일반 소모품비가 이백육십만 원, 뭐 퇴비는 여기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 어디 몇 개씩 들어가는 제가 다 세면서 기록을 해 놓지 못했기 때문에, 예, 일 년 동안 들어간 택배비, 아니, 퇴비 비용이, 예, 구십팔만 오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 여기 농업을 하면서 들어간 기름값 등도 어디에 들어갔는지 정확히 산정하기가 사실 힘듭니다. 그래서 통째로 네, 제가 영수증 기록한 것을 다 모아서 네, 기록한 것이 백삼십칠만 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지출이 오백만 원 정도 됐네요. 아, 그리고 네, 요것도 공동 품목에 넣었는데, 예, 올해만 발생하는 특별한 지출들, 요거는 굴삭, 미니 굴삭기를 구입하면서 발생한 제 총 자부담, 그리고 이건 삼 년 만에 박스를 구입하면서 예, 총 발생한 자부담. 그래서 네, 요런 특별 지출들도 네, 천오백만 원 정도 네, 들었기 때문에 뭐 공동 품목이라고 해서 요 총 지출은 네, 결국에는 이제 마이너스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이 지출되어 있다고, 어, 돼 있네요. 어, 그래서 요런 모든 작물들에 대한 제 총 매출은 요것을 더해서 총 이십사 년도 제 농업 매출은 네, 일억 천팔백만 원 정도 되고요. 합계 매입 금액이 사백만 원 정도 되네요. 소모품은 총 구백만 원 정도, 퇴비 백만 원 정도, 판매 수수료 백팔십만 원, 유류비 백사십만 원 정도, 택배비 육백만 원 정도, 네, 인건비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어서, 어, 이천이십사 년 매년 이게 발생하는, 네, 지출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지출 금액이고요. 그것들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돼서 평년에는 한 이천만 원 정도 수준인데 올해는 좀 오백만 원 정도, 오육백만 원 정도 지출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더군다나, 어, 미니 굴삭기를 특별히 구입을 하면서 천사백만 원, 그리고 삼 년 만에 돌아오는 네, 산채박스 구입 자부담 백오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천오백만 원의 지출이 더 들어갔습니다. 음, 다른 해보다 어, 이천만 원 정도 지출이 더 들어갔던 것 같네요. 그러니까 총 지출은 네, 사천백사십만 원 정도 네, 들어가서 제 총 수익은 네, 총 매출에서 요 두 지출을 빼서 칠천육백만 원 정도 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 사실 제가 다 기록하지 못한 더 새나가는 돈이 뭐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순수익이 발생했다고 보면 되겠고요. 음, 올해는 유독 작물 영양제와 방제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기후 환경이 조금 너무 변덕, 변덕스러워져서 일반적인 농사 방법으로는 갈수록 어려워짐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은 제 몸도 좀 자주 아프기도 해서 좀 힘든 한 해였는데 역시나 다른 해보다 소득이 조금 줄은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미니 굴삭기 지출 비용을 감안한다면, 어, 나름 선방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마지막으로 좀, 어, 민낯을 드러낸 기분이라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 더 열심히 농사 지어서 어, 몇 년 안에는 반드시 순소득 일억을 찍는 날이 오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중순이 다 되었네요. 그 올해 계획하신 일 순탄하게 이뤄나가길 빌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도 늘 건강히 개인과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진동산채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